안녕하세요, 제주 라이더입니다.
안녕하세요, 제주 라이더입니다.
오늘 날씨 좋네. 오늘은 제 R90 환경검사 받으러 가는 날입니다.
환경검사, 오토바이 환경검사 처음 받아보네요. 큰 거 처음 타봐서.
저희도 처음 받아보는데 다들 아시겠지만 250cc 이상 되면 이제 2년마다 한 번씩 환경검사를 받게 되는데, 차를 타시는 분들도 아시겠지만 한국교통안전공단? 거기 가서 환경검사를 받을까 합니다. 저희가 사는 집 바로 뒤쪽이 거기라서
예, 공단이 있어요.
너무 가까운데
사실은 그냥 걸어가도 되는 <laughs> 예, 거리에 있는데, 네, 끌고 가도 되지 진짜.
끌고 가도 되는? <laughs>
저희가 이 영상 올린 지는 좀 되긴 했는데, 사실 저 처음에 탔던 오토바이들은 2년이 되기 전에, 예, 저희가 1년 정도 탄 다음에 저 중고로 팔았기 때문에 환경검사를 못 받아봤어요.
이거를 18년 4월에 출고를 했으니까 딱 2년째 되는데 검사를 받네요.
예. 저는 저보다 딱 한 달 정도 거의 늦게 꺼낸 것 같아요. 그래서 아마 저는 이제 다음 달쯤에 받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.
검사 받는 모습을 뭐 식상하겠지만 <laughs> 그래도 모르시는 분들,
근데 사실 맞아. 아니 사실 오토바이를 좀 사람들이 빨리빨리 바꾸잖아요. 그래서 아마 검사를 그렇게 막 많이 받아보시지 않았을 것 같아요. 특히 이제 뭐 125cc는 검사를 안 받으니까 이거 모르시는 분들도 많을 것 같은데, 저희가 한번 어떻게 검사 받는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그리고 여기는 제주도니까 혹시나 뭐 다른 게 있으면 비교도 해보시고.
그쵸. 서울 안에서도 지역마다 약간 다른 감이 있는데 여긴 또 제주도니까 많이 다를 수도 있습니다. 뭐. 네.
오른편이 저희 아파트고 <laughs> 왼편이 검사받는 곳입니다.
네. <laughs> 사실 너무 가까운 데 가는 거라서 제가 복장도 원래 걸어가려다가 <laughs> 찍으려 했기 때문에 <laughs> 추리닝을 입고 나왔어요. 예.
뭐 간단하게 설명드리면 이제 환경검사 2년에 한 번씩인데 이제 그때가 되면 이제 우편물로 날라옵니다. 그래서 뭐 자동차 등록증이랑 보험 가입 증명서 그 두 개 들고 가시면 될 것 같아요. 저도 처음 가는 거라 여기 우편물에 다 써 있습니다.
그쵸.
<laughs>
<laughs> 뭐 차 나가봤지 뭐. <laughs>
바로 돌면
네.
한국교통안전공단.
가깝습니다.
네. 일로 오래요. 이륜차 검사 받는 데가 따로 있습니다. 전기차 검사 진료 공간에서 받네. 제 앞에 다른 분이 먼저 받고 계셔가지고, 근데 여기 이런 스티커를 주네요. 오토바이를 잘 모르시는 것 같기도 한데, 여기도 반사판이고 이 번호판에도 불이 들어오고 뒤에도 다 불이 들어오는데, 안전을 위해서 <laughs> 이런 스티커를 뒤에 붙이라고 주시네요. <laughs> 네. 그렇죠 뭐. 안전을 위해서는. 하지만 다른 지역은 어떨지 모르겠는데, 다른 지역 검사하는 곳은 이륜차 전용 공간도 있긴 하는데 제가 보기에는 그렇게 많지 않은 것 같고, 여기 제주도는 전기차 검사 진료 이 구역에서 이륜차를 받네요. 네, 밖에 있으면 될 것 같아. 어차피 저 돌아서 나가야 되는데. 끝났다. 검사 받으러 가야지. 네.
저는 이렇게 바깥에 쫓겨나서 보이지도 않고 <laughs> 이게 비닐로 볼 수 있네요. 이렇게 비닐로.
일련 번호 확인하고.
머플러야 뭐. 저는 순정이기 때문에 그냥 외관 확인하고 일련번호 확인하고 머플러 확인하고 배기 확인하고 끝나는 것 같아요.
이제 2년 후에 또 받으시면 돼요.
그냥 가면 돼요, 그냥? 예, 감사합니다. 끝났습니다. 검사 잘 마치고 왔습니다.
역시 뭐 딱히 뭐 크게 별건 없었고요.
한 10분도 안 되게 금방 끝나네요.
사실 저는 쫓겨나서 잘 보지 못했습니다. <laughs> 저기 공단에 있는 직원 아저씨들과 오토바이 안전에 대해서 얘기를 좀 <laughs> 하니라고. <laughs>
아, 오늘도 이렇게 짤막하게 환경검사, 제주도에서 이륜차 환경검사 하기 였습니다. 아, 빨리 어떻게 좀 나가서 캠핑도 좀 하고 그래야 되는데
네, 저희도 손꼽아 기다리고 있습니다.
빠른 시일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
좋아요와 구독은 꼭 눌러주시고요.
그럼 안녕!
안녕.